사람과 마찬가지로 건물도 수명이 있기 마련. 낡은 건물을 보수하여 보다 안전하고 오래가는 건물을 유지하는 일은 필수. 보수 도료 신소재화의 포문을 연 기업, 지금 소개한다. 경기 침체로 많은 중소기업이 적자를 면치 못하는 가운데 뛰어난 기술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보수 전문 중소기업이 있다. 건축물 유지관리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건설 분야의 신소재로 각광받고 있는 세라믹 코팅을 이용하여 신기술 지정 증서를 받은 기업을 지금 만나보자. 이곳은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건축물 보수 및 부식 방지 전문업체. 이곳에서 발명한 도료는 세라믹 분말과 금속 분말, 폴리머 등을 혼합해 특수 제조한 것으로 고량강 구조 건설 분야를 비롯해 발전소, 육상 구조물, 해안 구조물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오늘은 코팅제 분야의 새로운 장을 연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본부장님 모시고 자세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부장님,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회사는 이십팔 년의 역사를 가진 방수 방식용 세라믹 코팅제를 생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이러한 우수한 물성을 가진 세라믹 소재를 방수 방식용 코팅제로 연구 개발해서 상용화시켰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친화력이 좋고 접착력이 뛰어난 세라믹 코팅제로 강구조물과 콘크리트 구조물의 부식과 열화를 방지하고 방수 방식 성능이 뛰어난 제품을 개발해서 국토해양부와 지식경제부로부터 신기술과 신제품 인증을 받은 기술혁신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천오 년 건설교통부에서 만든 도로교 표준시방서에 따르면 세라믹계의 도료는 접착성, 마모력, 충격성, 내후성, 방청성 등 여러 기능에서 우수하며 특히 내구성 및 내후성에서 우수한 장점을 가져 보수 및 용접 부위 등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
제가 듣기로는 세라믹 코팅제를 이용할 경우 다른 소재를 이용할 경우보다 참 장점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장점이 있나요?
주제와 경화제의 화학적 반응에 의해 그물망 구조의 도막을 형성하는 코팅제입니다. 따라서 도막이 단단하고 치밀하며 외부의 충격에도 잘 견디고 내마모성 성질이 우수하기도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정부기관인 지식경제부에서도 부품 소재 신뢰성 인증을 통해서 타 도료에 비해 수명이 길고 신뢰할 수 있다는 인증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접착성이 매우 우수하며 일반 에폭시계의 다른 중방식 도료에 비해 기계적, 화학적 물성이 전반적으로 매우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건설 분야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국토해양부의 도로교 표준시방서, 산업설비공사 표준시방서를 비롯해서 서울특별시 전문시방서 등 각종 시방서에 등재되었으며 주택공사 방수자재 선정과 수자원공사 설계에 적용되었고 케이에스 규격까지 제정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상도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우레탄계 및 에폭시계 도장 재료의 경우 바닷물에 노출됐을 때 표면 도장막이 침식되고 균열이 나는 등 건전 상태와 비교하여 도장막이 변형된다. 이와 달리 세라믹계 도장 재료의 경우 바닷물에 노출됐을 때 건전하고 치밀한 도장막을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으며 바닷물의 침식작용에 저항성이 있음을 볼 수 있다. 장점은 이것뿐만이 아니다. 이곳에서 개발한 세라믹 코팅제를 이용한 보수 기술은 강구조물의 취약부를 불꽃 없이 보수 성형 처리할 수 있어 화재 및 폭발의 위험이 없으며 대상 시설물의 내구연한을 증대시키고 사고 예방에 탁월하다. 도장 횟수가 삼, 사 회로 타 도장제에 비해 공정이 단순하고 경화 시간이 빨라 시공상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외부 요인을 최소화하여 단시간 내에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으며 내구연한이 삼십 년으로 관리 비용이 절감된다. 이천칠 년 삼월엔 산업자원부 기술표준원으로부터 강구조물용 종방식 도료에 대해 십오 년 사용 후에도 제품의 구십 퍼센트가 이상이 없다는 내용의 부품 소재 신뢰성을 인증받았다.
코팅제를 주로 사용하는 곳이 교량, 정수장, 그리고 건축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런 점에서 세라믹 코팅 소재는 어떤가요?
우리 세라믹 도료는 먹는 물 수질관리법에 의한 엄격한 수질 기준을 통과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제품은 대부분의 도료가 함유하고 있는 환경 호르몬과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전혀 배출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특히 우리 회사는 건축물의 실내 공기 정화와 음이온 방출 기능까지 갖춘 아그린이라는 제품과 또 친환경이 요구되는 강이나 바다를 횡단하는 대부분의 교량들의 부식을 방지하는 교량 코팅제로 많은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우리가 먹는 수돗물을 생산하는 정수장의 코팅도 백오십여 곳 이상의 실적을 보유할 정도로 그 친환경성을 인정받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 도장협회에서 사용 추천서를 받고 일본 기업과 수주 계약을 맺을 만큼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이곳은 해외 수출을 늘려간다는 각오로 중국, 중동, 말레이시아, 동남아시아에서 제품 홍보에 주력하고 있다.
오늘 회사를 쭉 둘러보니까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기업인 것 같은데요. 본부장님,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우리 회사는 지금까지 이십팔 년을 숨가쁘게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이제 더 많은 연구개발과 노력으로 연간 오천억 규모의 선박 코팅제 분야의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으며 곧 가시적인 성과가 이루어지리라고 봅니다. 한편 현재 해외 마케팅은 미국, 일본, 중국을 비롯해서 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으며 해외 판로를 더욱 개척해서 전 세계에 우리 회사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영 실적을 바탕으로 신뢰받는 기업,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 나아가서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기업으로 백 년간의 회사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특별한 기술력으로 국내 건축업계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보수 전문기업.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 제품의 기술력만으로 기업을 성장시켜 나갈 이곳을 주목해보자.